2025년 초 새해의 기대작으로 큰 관심을 끌었던 TVN의 SF 로맨스 드라마 별들에게 물어봐가 예상과는 정반대의 출발을 보였다. 첫 방송 후 두 회차가 연속해서 3%대 시청률을 기록한 뒤 3회와 4회에서는 그야말로 급락하여 2%대에 머물렀다. 이 숫자는 동시간대 방영된 KBS 2 드라마 사랑은 외나무다리에서의 종영 시청률인 6.5%보다도 못 미치는 참담한 결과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드라마는 왜 이렇게 저조한 성적을 기록한 걸까? 드라마의 기획 단계부터 별들에게 물어봐는 화려한 스펙을 자랑했다. 500억 원이 넘는 제작비가 투입된 이 작품은 오징어 게임을 뛰어넘는 상금을 자랑하는 우주 배경의 SF 로맨스를 그려내기로 했으며 국내 드라마 역사상 최초로 무중력 우주정거장에서 촬영을 진행했다고 한다. 주연은 한류스타 이민호와 로맨틱 코미디의 여왕 공효진이 맡았고 감독은 사이코지만 괜찮아의 박신우, 극본은 질투의 화신을 쓴 서숙향 작가가 맡았다. 모든 요소가 완벽하게 들어맞을 듯 보였지만 시청자들의 반응은 차가웠다. SF 장르는 그 자체로 높은 진입 장벽을 자랑한다. 특히 한국 드라마에서는 그간 SF를 제대로 구현한 작품이 많지 않다. 최근 몇 년간 공개된 정의 2023, 외계인 2022, 승리호 2021와 같은 작품들은 국내외에서 혼합된 반응을 얻었고 많은 이들이 한국형 SF의 한계를 비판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별들에게 물어봐는 SF와 로맨스를 결합하려는 시도를 했지만 그 진입 장벽이 너무 높았다. 정덕현 대중문화평론가는 SF 장르는 깊이 있는 탐구와 과학적 상상력이 뒷받침되어야 한다라고 언급했다. 그러나 이 드라마는 그 기대를 충족시키기에는 부족했다. 우주를 배경으로 한 설정과 시각적 효과는 뛰어나지만 이야기 자체가 SF라는 장르의 무게를 제대로 다루지 못한 채 단순히 배경으로서만 존재하는 것처럼 보였다. 드라마의 주된 줄거리는 우주정거장에서 일하는 보스 이브, 공효진와 700억 원을 지불하고 우주관광에 나선 공룡, 이민호 사이의 로맨스다. 그러나 이 로맨스는 예상과는 달리 설렘을 주지 못했다. 1, 2회의 전개에서는 불필요한 성적 묘사와 강제로 엮인 베드신들이 잇따라 등장하면서 시청자들은 오히려 불쾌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았다.
예를 들어 우주에서 실험쥐의 심정지 수술에 성공한 공룡이 이브와의 갑작스러운 포옹 장면에서 느껴지는 설렘보다는 억지스러움이 더 크게 다가왔다. 로맨틱 코미디의 기본적인 매력, 즉 캐릭터 간의 케미스트리나 감정선의 변화가 부족했다는 지적이 끊이지 않았다. 또한 이 드라마에서 등장하는 캐릭터들의 대사는 현대적이지 않다는 비판을 받았다. 이모들의 가슴은 아주 크고 안전했다. 예쁜 엄마들 데리고 놀았으면 돈을 줬어야 될 거 아니야 과 같은 발언은 현재의 젠더 감수성과 맞지 않는 구시대적인 언어로 많은 시청자들에게 불편함을 주었다. 이로 인해 드라마의 메시지가 도리어 과도하게 교훈적이고 교과서적인 느낌을 줬다는 평이 많았다. 드라마의 제작비에만 500억 원이 투입되었고 그중 70억 원이 시각 특수효과 VFX에 사용되었다고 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화려한 시각적 효과는 이야기의 핵심을 지탱하는 데에는 부족했다. 시청자들이 기대했던 SF의 깊이나 신선함보다는 단지 우주를 배경으로 한 화려한 장면들이 대부분을 차지했다. 별들에게 물어봐의 흥미로운 점은 우주를 배경으로 한 실험들이다. 예를 들어 대기업의 총수가 우주에서 인공수정을 시도하는 장면이나 우주정거장에서 벌어지는 다양한 실험들이 시청자들의 호기심을 자극했다. 그러나 그 모든 실험들은 결국 이야기를 이끌어가는 중요한 요소가 아니라 단순히 장식처럼 다루어졌다. 이로 인해 시청자들은 이 드라마가 말하고자 하는 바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던지게 되었다. 시청자들의 반응은 격렬했다. 처음에는 SF와 로맨스를 결합한 독창적인 시도에 대한 기대감이 컸지만 방영 후 그 기대는 빠르게 실망으로 변했다. 이 드라마는 너무 기계적이고 감정이 느껴지지 않는다. 로맨스도 SF도 중간 정도의 수준이다 등의 평이 이어졌고 일부는 이 드라마를 별물, 별로 물어볼 가치도 없는 것이라고 비난하기도 했다. 공희정 드라마 평론가는 교과서적인 메시지와 결합된 전개가 이미 눈높이가 높아진 시청자들을 만족시키기 어렵게 만들었다며 우주 배경이 가진 흥미로운 점은 분명히 있지만 그것을 끌고 가는 로맨스의 궁금증은 너무 부족하다고 평가했다. 별들에게 물어봐는 개봉 전 그 자체로 기대작이었지만 첫 방송 후 시청자들이 느낀 건 허탈함뿐이었다. 대작이라 불릴 정도로 큰 제작비와 화려한 특수효과를 자랑하지만 그 안에 숨겨진 이야기의 깊이나 캐릭터의 매력이 부족해 시청자들을 사로잡기에는 역부족이었다. 드라마의 시도는 참신했지만 그 결과는 너무나도 실망스러웠다.
현재 이 드라마는 속도 조절 실패와 과도한 기대가 초래한 비극적인 사례로 남을 확률이 높아 보인다. 아마도 우리는 별들에게 물어봐를 미래의 드라마 역사에서 별로 물어볼 가치도 없었던 작품으로 기억하게 될지도 모른다.